한 두 개씩, Watch Dogs 싱글 메인 영상을 두 개씩 찍고 있는데요. 한글판으로 찍고 있으니까. 아, 요즘 유튜브 이게 안 올라가가지고 걱정이야. 아, 유튜브가 좀 요즘 이상한 것 같아요. 3일째 업로드가 안 돼. 아무리 해상, 인코딩을 해도 그렇고. 그때 어찌됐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 멀티는 제가 참고로 아프리카TV 생방송에서는 멀티 위주로 하고요. 만약에 멀티할 인원이 없으면은 싱글에서 서브 미션 위주로 QR코드라든지 Criminal Convoy라든지 이제 그렇게 영문으로 맞춰놓고 진행하니까 그렇게 아시고, 왜 영문으로 하냐면 아프리카TV에서는 한글 패치로 적용해서 하면은 저작권에 저촉된다는 그런 우리에게 공지를 한 바 있어서 그런 식으로 영문판으로 진행하고 있고, 이거는 따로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싱글 메인 미션 이어하기 하겠습니다. 원래 첫 로딩만 조금 느려요. 이 정도면 로딩 빠른 거지 뭐. 한 13초, 4초 걸리는데 <coughs> 미션을 하나 끝낸 상태고, 여길 빠져나가야 되겠죠? 왜냐면 그 다음 메인 미션 노란색 육각형이 안 보이면요, 그 자리에서 자꾸 이동을 해봐야 돼요. 이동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공지한 대로 이 무기거래 요거 맞아. 상자 9개를 이 표적 표시 있죠? 9개를 다 찾았어요. 그래서 Spec Ops Goblin이라는 무기를 이제 보상받았는데 하나가 더 있네. 하나가 더 있어. 일단 요거를 먼저 할까, 메인 미션 먼저 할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메인 미션이 지도에서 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땐 이렇게 움직여주면 돼요.
This is getting complicated.
뭔가 나오죠?
If I can keep Damien focused on that hard drive, I can find Nikki. He'll slip up. I know Damien. I have to be patient.
데미안이 하드드라이브에만 집중시키게 한 다음에 여동생을 찾자.
Right now, I need Bedbug.
지금 배드버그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거부터 갈까? 무기거래.
참고로 서브 미션은 영상에 안 올리고 있는데 지금 파란색으로 돼 있지만 이 표적 표시가 약간 그 회색으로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9가지. 그 9가지를 모두 가서 찾으신 다음에 무기 저 상자 보이죠? 오른쪽 위에. 거기를 스캔하면 됩니다. 9개. 그러면 이게 떠요. 이렇게. 무기 거래가 표적 표시, 요 지금 여기 제가 무기 거래 표적 표시가 회색깔로 돼 있는 거 9개를 찾은 다음에 이게 뜨는 것 같은데, 요거는 네, 뭐 이 영상의 목적은 메인 미션이니까 이걸 진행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유비아소프트 게임의 특징이, open world 형태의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 메인 미션만 무조건 해서는 좀 그렇고 당연히 서브 미션도 같이 해줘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뭔가 놓치고 가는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I read the news today.
전화 왔다.
Something about a high-speed chase near Parker Square.
파커 스퀘어에서 자동차 추격전?
Had all the hallmarks of Aiden Pearce.
Are you with Nikki?
너 니 짓이지.
Of course. We read it together and I highlighted all your signature moves. She was quite alarmed. She doesn't seem to know you like I do.
데미안 브랭크스가 니키를 데리고 있죠.
Just get her off the phone.
Now, now. The IP address.
데미안이 IP 주소를 알려달래요.
Yeah. There's something inside Rossi Fremont, some kind of small server hidden behind a locked door.
그래야 니키를 되돌려준다고.
And an army of gangbangers.
로시 프레몬트 안에 뭔가 있어.
Now you understand why I need your help.
소형 서버 같은 거를 숨겨놨다.
Have you found a way in?
I'm working on it. Let me talk to Nikki.
아, 저번 영상에서 봤던 그 갱단
Was that so painful?
Aiden.
소굴 있죠?
Hey, getting close.
거기가 로시 프레몬트인가 뭔가, 거기인가 보네.
You'll be home soon.
What's going on?
니키를 바꿔줬죠, 데미안이.
This guy talks like you two are friends.
We're not friends. Not anymore. Nikki, just don't listen to his bullshit.
You afraid he'll give up your secrets?
아, <laughs> 니키는 납치된 입장인데도 저렇게
I got no secrets.
Seriously, Aiden? You expect me to believe that I'm your sister?
되게 태연하게 말하는데요.
Well, shouldn't my sister be cutting me a little slack?
Really? Oh, because I'm being held by your friend and you need a little slack.
아우, 댁의 친구가 나를 납치했다는데 그 정도 말도 못합니까?
Well, it sounds worse when you say it like that.
와. 자, 일단은요, 여기 왔어요.
Aw. Have I hurt your feelings? I forget what a sensitive boy you are.
이 전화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릴게요.
You know me. Heart on my sleeve.
지금 해골 표시 있죠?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저 해골 표시가 이 지도에선 여기가 제일 유일하게 있고요.
Fun's over, kids. I hope your plan's a good one.
저 안에 해킹에 관련된 용품을 판매합니다.
Nikki does too.
이제 열 수 있겠지? 상점 이용.
Now we're talking.
Are we good? We're good, right?
자, 이벤트 중에는 뭐 상점 이용이나 해킹이 불가하니까 그 상황에서는 야, 이거 뭐, 야, 이거 되게 웃긴다. 이게 2막
Don't know what you're missing, man.
3파트인가 4파트쯤 되면은 이 상점 안에 있는 얘 이름 뭐더라? 얘를 이용할 수 있어요. 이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이 상점을 이용하면은 그동안 내가 이 루어나 통신 방해나 블랙아웃 같은 경우는 제조를 일일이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2막 세 번째, 네
I hope these are
Couldn't stay away, could ya?
번째 미션인가를 클리어하면은 요렇게 토비아스 상점에 지도상이 유일하게 딱 하나밖에 없는 토비아스 상점에 와서 이거 봐, 이거를 완성된 제품을 구입할 수가 있어. 대박이죠? 루어 같은 건 다 사버려야지. 돈도 많은데. 세일수를 딴 다 사야죠.
See? Told you I can build things.
뭐 수량이 뭐 다크 소울즈 2라는 게임처럼 뭐 수량이 뭐 제한돼 있고 그런 건 아니니까 다 사면 돼요. 돈도 많은데. 포커스 부스터 이것도 스캔. 와, 좋네. 아유, 다 샀다. 이제 뭐, 또 있어? 다 샀죠. <coughs>
I knew it!
네. 기왕 온 김에 여기서 들렀고요. 그리고 여기 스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QR코드 있죠. 이게 어떤 부분은 어려운데, QR코드가 뭐냐면, 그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찍을 수 있는 그 바코드 같은 거 있죠. 그 바코드가 아니고 저 뭐야, 바코드 비슷한 이상 홀로그램 코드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숨겨져 있어요. 요런데 그거를 카메라, 제가 들고 있는 폰 말고 주변에 있는 카메라로 완벽하게 찍으면, 찍어서 한 17개를 해제하면 특수한 미션이 나온대요. 근데 그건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제 아프리카 TV 방송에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메인 미션. 자, 메인 미션 가기 전에 이 근처에 있는 요 열차를 이용해야 되니까 멀잖아요, 되게. 야, 열차, 여기 열차 있다. 요 차를 그나마 근처에 열차가 있네. 절로 갑시다. 열차를 타고 빠른 이동합시다. 아이고. 휠이 엄청 민감해.
All right, she's all prepped and waiting just for you.
하여튼 <coughs> 제가 이 게임 5월 북미판 5월 27일 오후, 북미판 코드 구입은 5월 21일인가 했고요. 북미판 이 받아서 첫 실행한 날짜 시간이 내가 기억해. 5월 27일 오후 6시 5분에 이 게임 다운이 풀리기 시작해서 오후 6시 5분에 첫 다운 받아서 5월 27일 6시 5시에 다운 받아서, 6시 5분에 다운 받아서 6시 한 32분인가 3분에 처음 풀렸고, 첫 실행했고, 방송은 6시 40분쯤에 했고. 그러니까 완전, 완전 초창기 멤버, 이 게임. <laughs> 한 나온 지 지금 얼마나 된 거야? 6일 됐네요. 한 일주일도 좀 안, 일주일 넘었구나. 어우, 돈 많이 주네. 아, 잠깐만. 내 차가 저 위에 있어. 아, 되게 애매하다. 그래. 차 타러 가자. 차가 저렇게 멀리 있으면은. 여러분들, 저 차가요. 도로 한복판에서 차를 부르면 그나마 근처에서 오는데, 이런 어정쩡한 다리 밑이나 약간 좀 도로에서 좀 약간 외곽에 떨어진 이런 어정쩡한 이런 구역 있죠. 그런 데서 차를 부르시게 되면 저렇게 멀리 NPC가 멀리 갖다 줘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거 해킹할 수 있는 건 다 해줘야 돼요. 얘들 됐다. 차 여기 있다. 자, 차량 운전은 컨트롤러로 이렇게 바꿔서. 자, 전 지금 차를 타고 저 목표, 메인 미션 목표 지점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train 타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 증기 파이프가 상당히 중요해요. 뭐 온라인 decryption을 하든 뭐 1대1 해킹을 하든 모바일 도전을 받던 싱글 미션을 하든 어찌됐든 간에 저 증기 파이프는요 굉장히 필수적인 거라서, 증기 파이프가 어디 있냐면 여기 보시면 해킹 중이라는 데 있어요. 해킹. 여기서 증기 파이프가 어디 있냐? 자, 여러분들 이거 증기 파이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증기 파이프부터 찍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합시다. 신호등을 먼저 찍어요. 그 다음에 요거 맨 첫 번째 가지 있죠. Hierarchy. 요거 신호등 찍고 건물시설 찍고 해커의 도구 키트, 이렇게 세 개를 일단 찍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배터리 찍고, 그 다음에 도개교 제어 이거 간 다음에 요거 증기 파이프 찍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러 스킬이 있지만은 제조한 아이템은 나중에 해도 돼요. 나중에. 제일 우선순위가 해킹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걸 먼저 찍은 다음에 운전 첫 번째 두 개 뭐 요런 거 운전도 중요하니 찍고, 총하고 요 전투하고 제조하는 아이템은 좀 나중에도 상관은 없어요.
제 우선순위부터 알려드린 거예요. 물론 주관적인 부분이라서 <coughs> 꼭 그렇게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제 경험상 증기 파이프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증기 파이프랑 그 해킹 관련된 거, 신호등 제어하고 그런 거는 여러분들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그 증기 파이프랑 신호등 해킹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져요. 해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자, 빠른 이동. 왜 난이도가 달라지느냐? 여기 경찰은요, 한번 시민이 신고해서 오면은 끝까지 쫓아와요. 뭐 산, 뭐 언덕, 중턱, 뭐 그런 데 올라간다고 GTA처럼 사라지는 게 아니고, 저도 이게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신호등 같은 걸 이용해서 경찰차를 NPC 차하고 부딪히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증기 파이프 같이 내가 증기 파이프를 지나가고 나서 기술을 딱 쓰면은 그 차가 증기 파이프에 피해를 입습니다. 경찰차가. 상당히 중요해요. 자, 여기서 차를 부르면은, 자, 이거 차 한번 불러보자. 어디까지 오는지.
Okay, it's ready for you. Hey, how's that for fast?
근처에 있구나. <coughs> 여러분들, 제 아프리카 TV 생방송에, 그러니까 아프리카 TV 검색하셔서, 뭐 아직 가입 안 되신 분은 로그인하고 검색창에 스파키민 치면은 제 방송국이 나와요. 방송 시간 공지돼 있고 여러가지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제 생방송도 한번 들어와 주시고, Watch Dogs 생방송은 거의 멀티플레이어 위주예요. 거의. 자, 메인 미션 도착했습니다. 타이론에게 맞지 않는 일 시작하겠습니다.
I'm taking a gamble with Bedbug. I have a hunch he's my perfect target.
자, 배드버그가 이제 표적이네.
Doesn't have much, has a lot to lose.
그 녀석을 잡으러 가야 되는구나.
Easily intimidated. And ambitious.
야망은 있지만 게을러. 놈의 집에서부터 시작하자.
All right. Start with his home. Tap his cell phone.
휴대전화를 해킹해서 놈이 말하는 건 죄다 녹음해버리는 거야.
Just record everything he says.
배드버그의 집에서 접근할 방법.
시스템 키, 여기 있다. 해킹. 재밌는 해킹 시간. 자, 이게 지금 어디부터 풀어야 되냐면, 지금 파란색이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파란색 선이 처음 인접한 부분을 풀어요. 그리고 요 자물쇠를 먼저 풀어야 되니까 여기서 자, 이제 요거 자물쇠로 하나 선이 갔죠. 요거도 가야겠죠. 요것도 가면은 자물쇠 밑, 잠깐만. 야, 이렇게 되면 아니야. 이 점 눈금 표시로 가야 되니까 잠깐만. 이렇게 되고 요 풀렸고, 요 풀렸고, 요 하나 풀렸어. 그러면 얘는 저쪽으로 이동시키고, 뭐야? 아, 이게 아니야? 풀렸어요. 이렇게 해놓고, 자, 지금 여기가 시작점이고 끝점이 여기에요. 끝점 여기니까, 요걸 연결해야겠지? 그 다음에 얘도 연결하고, 됐어. 풀렸어. 그러면 요 놈이 연결되고, 그 다음 밑에 있는 것도 연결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니네. 아, 얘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얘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는데, 이렇게 해주고, 복잡해지네. 잠깐만. 됐어. 선, 아, 됐다. 풀렸다. 오케이. <coughs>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 배드버그? 아, 요놈. 저번 영상에서 그 누구야. 좀 약간 등치가 말라깽이, 추적기 설치할게요. 말라깽이 흑인한테 갈굼당했던 놈이네. 이락의 사촌. 사촌이었구나. 아, 이락. 그 말라깽이, 잔인한 놈, 흑형. 그 이락의 사촌이었구나.
I'm a player.
타이론 배드버그. 살인사건 핵심 용의자.
Bug can get in the
바이스로이라는 어떤 갱 조직의 일원. 얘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Yeah. On way. I gotta go, Grandma. Love you.
할머니? 예, 할미도 너를 사랑한다. 더없이 멍청한 손주놈이지만. <laughs>
Why's Iraq doing all this?
아, 이런 된장.
Control a village. You go in as a friend. Tell them that everybody outside their walls is some crazy fuck who wants what they got. Eyes and ears in every house. You know what they're selling and you know what they're buying. You control it. Anybody step out of line, they're gonna hand them to you. So you gonna put in a good word for me or what?
I don't know, man.
자, 미행을 하면은, 아, 저 빨간색 구역에서 벗어나 상태에서 미행을 해야 되는구나.
Come on. I try your ass wherever you want to go. Always on time, too, B.
제가 절로 들어가면,
Never let you down, not even once, son. True, but that's why I want to keep you where you are. <laughs> Now, listen up, for real. You want to move up?
자, 이쪽 못 들어가요.
Say nothing, but Iraq been moving weight up in Parker Square.
이쪽으로 가야 돼요.
I'll talk to him. Might be able to cut you in.
적절하게 거리를 떨어뜨리고, 빨간색, 저 오른쪽에 빨간색 애들 있는 쪽 있죠, 구역.
Damn, B, not so loud.
아, 표적을 놓치고 있다네.
Damn, man, they expecting trouble? Looks like Iraq locking everything down.
요 가운데는 표적, 빨간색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아서 다행이네.
What are we, babysitting?
그럼 절로는 못 들어가고요.
Oh, soldiers, fam.
여기서 눈치를 잘 슬슬 봐가면서 빨간색 구역 못 들어가니까.
Remember when Flying This crew disappeared? Yeah, stepped out of line. Iraq put him down himself.
됐다.
I know, because I helped him bury the body.
이런 식으로. 아니야, 표적 안 놓쳐. 됐어.
Man, don't say that shit out loud, son. You know your fam paranoid about that shit get back to him.
적절한 거리를 떨어뜨리면 돼요.
I can say whatever I want.
너무 가까이 붙어서도 안 되고요.
What? Are you paranoid too? Only when I'm around your ass, fam.
하여튼 뭐 쓸데없는 막 대화하고 그런데,
That's the blackmail I'm after. Rack here's this little gem.
이 운전하는 배드버그가 누구를 종용하려고 하고 있네. 이락한테 소개해주려고. 근데 이런 얘기 잘못 들으면 이락인을 쓰레기 더미에 쳐 넣어버릴 거라고. 얘네 뭐야? 버그인가? 자, 지금 저 빨간색으로는 못 들어가요.
You watch yourself. Always do, B.
차에서 내렸어요. 자, 차에서 내렸기 때문에 이제 아, 그럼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는 거야, 쟤네를?
Locking down the hood. Might as well call the popo yourself.
Nah, I don't come out here no more. Not here. Nobody give a shit about this place.
Ain't right, man.
The way I see it, the gates are up.
와, 어떻게 상대하는 걸까요?
We the police now.
You have the right to suck my dick.
Man, you
You have the right to shut the fuck up, motherfucker.
better stop whooping, cuz. Respect the law. <laughs>
아유, 힘들어.
Man, kid wasn't even banging.
이번 판은 쉽지가 않았어.
Shot down in front of his mom. Got the cards? Yeah, B.
돌겠어, 아주.
The numbers too? Yeah, they in there. What about Iraq's cut? Don't worry about Iraq. Worry about me.
야, 어떻게 이 울타리 건너편에서 볼 수가 있냐? 참 이해가 안 가요. 저렇게 멀리 있는데
What's up, Beast? May I talk to Lil Juice?
사방을 좀 다 봐야 되겠구나.
Alone? Mother, may I? Fuck me, man.
Making a round?
Yup. Fixing to drive over.
자기가 1인자 먹으려고 하는 거죠.
Expect anything?
No, and it sounds like the club don't trust Iraq no more.
Good. Because they'll be dealing with me soon. When I call the shots, I remember what you done.
아니면 여기서 조금 시간차를 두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시간차를 두니까 괜찮군. 지금 일몰 직전이네. 자, 이쪽을 바라보고 있죠? 여기 뒤를 돌아가면 이때야. 벽으로 붙어서 뛰어가면서 때리고, 자, 이렇게 붙어서 요놈 아직 하면 안 되고 지금이야. 돌아. F버튼 확인. F버튼, 그렇지. F버튼이 안 눌릴 때도 있어요, 가끔. 판정이 진짜 구린데. 여기 말고.
Rabbit, what's up?
Got something you want to hear, bub. Trust me.
So, tell me.
Not here, fam. It's me. You got that dough on you?
Always.
아니면은 방법이 있긴 있는데,
Why?
No, this gonna cost you.
굉장히 복잡한 방법 써야 되는, 아니야.
But it's worth it. Trust me.
아, 요 앞에 두 놈 때문에, 이 차, 요 두 놈 있죠. 아, 저 두 놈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지?
What the fuck is going on?
Nothing, B. We just playing.
Yeah, I see that. Now, you're supposed to be keeping a fucking eye out. That's what you're supposed to be doing.
해킹하고 통신 방해를 할까? 아, 요 두 놈 때문에.
Tell him you fools could let somebody inside?
아, 이 두 놈을 어떻게 해야 될지.
B, got the whole crew out. This place is tight.
루어를 던져볼까?
Better be.
Better be.
카메라를 이용해서 배드버그를 따라가십시오. 아, 카메라를 이용해서 여기선 더 이상 뭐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카메라를 이용해야 되는데, 여기 카메라를 이용하려면은, 야, 아, 저기 있다.
All right.
그래, 이런 식으로.
Look, I want 500 for what I know.
하, 다행이다.
What the fuck you know that's worth that much cash?
Rabbit?
Because you ain't got much time unless you pay up now, fam.
Dick Scary. 도미노 선수.
Oh, you gonna threaten me? You don't fuck with me, man.
바이스로이 졸개.
You think Iraq won't hear about this? Man, what's wrong with you?
Ah, Dude, Iraq? Serious? Iraq is your fucking problem.
I mean, tell me what you know.
대화 내용을 잘 봐야겠어.
This better be good.
돈을 던져주면서.
They gonna call you down to the bricks, and then they gonna kill you.
That's bullshit, man!
Whoa, hey, what are you doing?
뭐야? 살려줘.
Come on, fam.
래빗이 도망갈 수 있게 도와줬어요.
Rabbit's stealing from Iraq. You see that motherfucker? Shoot him. I'm out, Bees. Do this right.
뭐야? 내가, 아, 래빗에게 전화하십시오. 오케이. 뭐야, 이거 뭐야? 아, 취소가 안 되지? 래빗. 래빗 여기 있었구나. 내가 이걸 터트리게 해서 래빗이 이쪽으로 숨게 만들었네요.
The guy who just saved your ass.
방금 널 구해준 사람.
And I can do a lot more if you cooperate.
협조만 잘하면 앞으로도 도와주지.
What are the bricks?
브릭이 뭐지?
Look, just get me out of here, man.
<laughs> 여기서 나가게 좀 말할게.
All right, pay attention.
자, 래빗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겠는데요. 못 들어가지, 여기. 아, 여기 들어갈 수 있겠다. 아, 못 들어가네. 아, 잠깐만. 이쪽으로 갈 수 있을까?
This is bullshit, man.
오케이. 됐어. 아, 못 들어가네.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총 쏘고.
Man, fuck this and fuck you.
Rabbit, wait! Shit!
와, 난리 났다. 자, 일단은 이때는 통신 방해를 해놓고, 전자 돌격소총으로 해놓고, 난리 났어요. 자, 이거 해킹하고,
Yeah, it's all ready to roll. Now you get him to the brick factory, my boys will kill him quick. And I know he's a friend, so this is a test. Do what I ask, and you'll get a reward.
깡패 주제 어디서 총 쏠지도 모르는 것들이.
That's why I killed Commander Bedbug. I need to show up in this place and deal with these guys.
이라기 배드버그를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아, 여기 겨우 해결했다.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니? 이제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겠죠? 이제 방금 그놈을 구해줬고, 배드버그의 손에서 구해줬고, 그리고 또 이락이 배드버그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 총 집어넣어야 되겠다. 자, 일단 차를 불러서 빠져나가죠. 시간도 있으니까. 아, 사용 불가네, 미션. 근데 괜히 이거 차 훔치면 안 되니까 그냥 뛰어갈게요. 뛰어가서 벗어나면 끝! 됐다. 구역에서 나가십시오.
These foot soldiers don't mean anything to Iraq.
끝났고.
But a weak link is no place in a gang. I've seen this happen to a few guys.
갱단에선 약한 놈은 살아날 수 없지.
They don't pull their weight and they get torn down hard.
맡은 일을 해내지 못했다간 제거되어버리니까.
But if Bedbug can survive it, show he's got what it takes.
만약 배드버그가 살아남는다면 재능이 있다는 뜻이니까.
Iraq won't just save face, he'll embrace the kid.
이락은 체면도 세웠겠다. 놈을 받아주겠지.
Show him off.
타이론에게 맞지 않는 일. 미션 완료. 아, 미션 완료했다. 자, 다음 미션, 다음 영상에서는 이 다음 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스파키 미니였습니다.